아유, 힘들어. 너무 힘들고요. 아유, 죽겠습니다. 아, 목도 아프고 기분도 텐션도 올라가던 텐션이 하이로 완전히 그냥 너무 행복해가지고 자동차 경기 보고 그리고 드리프트 보고 다 좋았는데 이상한 팀장이라는 새끼가 하고 또 이상한
팀장이 한 사람이 아니라.
지가 사장이래, 대표래. 병신같이 거지같이 노가다 집장같이 생겨가 안구 테러야. 그런 새끼가. <laughs>
그래, 그렇게 이제 즐겁게 사시라.
아니, 나 행복한 사람이라고.
그러니까요.
그 자기가 나 도와주면 나 금방 하고 나오잖아. 가자니까 빨리. 그래서 담배 한 대 피워야지. 그러니까 여기 금연구역인데 담배 피우네? 나 신고할 거야. 10만 원 신고할 거라고. <laughs>
내가 촬영하게 해주고 인기가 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아, 나도 담배 얼마나 좋아하는데. 나는 솔직히 법에서 허용하면 대마초 피우고 싶어.
아, 미국으로 가요.
내 미국에다가 미국 갈 거야. 타키온 여기 1,000억 투자해가 청담동에다가 해피플레이스 타키온 오픈하면 청담동 갈 거야. 이 명함 갖고 있어. 명함 하나 줄 테니까. 거기 오는 애들이 대한민국 0.01%들 와.
왜 오는데?
수조씩 갖고 있는 애들이 와. 하루 종일 몇 억씩 쓰고 가는 타키온. 1층부터 3층까지.
뭐야?
이것도 타키온. 이거 내가 30년 전에 디자인 레이싱팀 타키온이었어. 그래서 777 행운에 777 넣었어. 익스트림 스포츠 메인 스폰서가 될 거야, 내가. 레이싱팀도 각각 레이싱팀 다 내가 할 거고, 1,000억 투자 받아가지고 한다니까? 그거 다 디자인이 틀려. 이것도 타키온이야, 타키온. 여기도 목 뒤에도 타키온. 온몸에 문신으로 타키온 다 새긴다니까. 멋있잖아. 섹시하잖아. 나이 60에. 내 60이야. 얘가 형이지.
제가 몇 가지 보여요?
64년생.
제가 몇 가지 보여요?
52 정도?
네?
52. 내가 형이라고. 맞잖아.
54.
그러니까 형이라고 내가.
아니 뭐 형인지 동생인지 어떻게 알아 내가.
6살이나 차이 나잖아. 시청자 여러분, 그래도 동생이 나 화나는 텐션을 조금 가라앉혀주고, 그리고 우리 비흡연구역, no smoking 구역에서 담배 피우고 있거든요.
어디 뭐 대목하지도 않고 뭐야?
그렇어요.
라이터도 이런 거 써야지. 강력한 거.
이름도 없고.
내 이름이 타키온이야. 개명한다고 법원에 서초지방법원 가가지고 이름 타키온 영문으로 안 되면 한글로 타키온. 주소는 내가 지금 1,000억 받아야 주소가 나올 거냐. 해피플레이스 타키온 빌딩 알아보고 있다고. 1층부터 7층까지 해가지고 1층부터 3층까지 천장 뻥 뚫어가지고 그냥 거기에다 커피, 레스토랑, 카페 24시간 하는 건데 오페라 공연하는 것처럼 저 층계 중간쯤에다가 딱 이래가 이래 멋지게 테이블 딱딱 놔놓고 그 테이블에 앉으려면 돈을 졸라게 줘야 돼요. 어? 거기서 커피 마시려면.
뭐 있어요.
어?
아, 커피 한 번 마시는데 뭐 돈을 많이.
아니, 안 주면 그냥 미쳤어. 그냥 거지처럼 마시든가. 안 그러면 수조 있는 사람이면 자기를 좀 노출시키기 싫은 사람은 그런 눈, 반눈 비슷한 데 가고 싶은 사람이 있다고. 그런 놈들은 페이를 지불해야 되지. 그리고 그 2층 올라가는 대로 그 안 걸어. 에스컬레이터 섹시하게 만들어가지고 잉 그냥 올라가. 그리고 입구도 사람 마주치기 싫은 사람들이 있다고. 그리고 노출되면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2층 VIP 석에는 뒤로 이렇게 가는 통로를 만들어가지고 만약에 이재용이가 우리 그 타키온에 와가 커피 한 잔 아, 찍어.
사진 한번 찍어도 돼요?
나 상관없어. 영광이야, 영광. 나 한국에 1년밖에 안 했어. 미국 가.
언제?
LA. 타키온 오픈하면 그 메인만 매니저가 있어, 내 매니저가.
뭐 이제 이거 하나 달랑 주고 뭐 이거 뭐 어떡하라.
전화번호 있잖아, 두 개 다. 전화하면 내가 받잖아. 핸드폰 여기 이거 하나 또 있잖아. 핸드폰 어디 갔어? 핸드폰 여기 있다. 이거 핸드폰 있잖아. 전화해봐. 381-9200번 전화해봐요. 명함 하나 주든가. 명함 없어? 사람이 명함을 줬으면 명함 하나 주는 게 있어야 내가 원조야, 원조. 박정용이하고 시합 같이 했어. 옛날에 부산에서 짐카나 할 때부터 하고 영종도 있지, 영종도. 거기 비포장으로 그 랠리인지 거지 같은 저 경기장에 애들 장난하는 거 그런 경기를 했었잖아.
또 없어요.
그러면 용인 스피드웨이 처음 생겼을 때
나중에 이제 오셔가지고 촬영하시면 조용하시고 촬영해야 돼요. 그럼
아니, 나는 오피셜 그거 달고 조용하게 할 거라고. 내가 왜 나를 정상적으로 대하는 사람들한테 내가 왜 하냐고요. 나도 방송인이고 지성인인데 내 방송이 여기 다 실시간 노출되고 있는데 안 그래요?
어휴, 하셨네.
이거는 만약 전에 여기 다 끼고 엄지손가락에 끼고 여기다가 끼고 네일 아트 때 예쁘지?
뭘 그렇게 길게 돼?
크로마치.
아이,
멋지잖아, 멋있잖아. 여자애들 보면 아, 오빠 너무 예뻐.
야, 이런 건 어디 가서 구하시는 거예요?
나 봐봐. 나 봐봐. 눈매 예쁘지? 섹시하지? 속눈썹 연장했잖아. 길게. 어? 봐봐. 눈썹 길이가 존나 길잖아. 10mm로.
나는.
뭐 눈썹이 없어. 솔직한 말로 청담동 오면 안구테러야.
요거.
스타일이.
안 해.
내가 이런 사람한테도 내 명함 하나 줬잖아. 오늘 그래도 내 안내해줘. 당신은
와, 이거 뭐 손가락에 뭐 다 꼈네 다. 나는 하나도 없잖아요.
지구촌에 보기 힘든 사람을 만났고, 솔직한 말로 이건희나 정주영 회장보다 경영자고,
목걸이도 뭐, 어우, 참.
목걸이 저기 지금 계속 더 잘 꾸고, 목걸이 지금 저 에르메스나 저 루이비통이나 이런 데서 나오는 거 예쁜 거 있더라고. 그것도 구입해야 돼.
그러니까 이제
방송하면서 계속 바꿔줘야 돼.
다음부터는 이제 촬영하고 있을 때 조용하게 해야죠.
아니, 다음부터 자기한테 전화해가지고 목걸이 하나 주고 호루라기 하나.
아니, 그래도 그렇게 막 하면 안 돼요.
그래도 조용히 할게요. 할게요.
그러면 다 차단시킨다고.
아, 그러니까 하지 말고, 그래도 이걸 달고 조용히 가면 아무 말을 안 하는데, 그냥 이래 들고 가면 또 뭐 어떻게 하면 또 목소리 커진다니까 내가.
예. 목소리가, 이런 데서는 목소리가 커지면 안 돼요. 그럼 바로 쫓겨나.
그러니까 바로 쫓겨나니까 신발 이거 필리플레인 200만 원짜리야.
난 이거 3만 원짜리.
내 그 크로마치 2천만 원짜리 자켓 있어.
3만 원짜리, 3만 원짜리.
2천만 원짜리. 바지 하나에 700만 원.
아유, 이 700만 원 입고 다니면 뭐예요? 돈이 이게 중요하지.
아, 이거는 나는 돈 없어. 통장에 오늘 쓸 돈만 있으면 돼. 한 100만 원 정도만. 하루에 100만 원씩만 쓰면 되니까 50에서 100만 원만 있으면 통장에 있으면 돼. 그리고 만약에 내가 500짜리 뭘 샀어. 나 지인한테 5천 개, 10,000개 있어. 지인들 전화해가지고 야, 100만 원 좀 보내줘. 어떤 계좌로 딱 하면. 나는 뭐 빌린다 뭐 없어. 그냥 보내줘. 명령이야, 명령. 하면 보내줘. 내가 또 돈 생기면 또 돌려줘. 그게 이제 하루만에도 돌려줄 수도 있고 한 달이 될 수도 있지만 그래 돌려줘. 나는 그래 살기 때문에 돈도 필요 없어. 내가 그 1,000억 투자 받아가지고 그 돈을 내 영리 목적으로 내 쓰는 게 아니고, 처음에는 투자자들이 10억, 100억 투자했으면 100억 투자했으면 300억 정도를 갖고 갔을 때는까지는 30%만 기부하고 두 배 수익을 올린 후부터는 70%를 사회환원이야. 사회환원 해가지고 나는 장애인들한테 한 달에 30만 원, 50만 원 주는 이런 사업이 아니고 장애인들을 그냥 팔 하나밖에 못 써. 그러면 그냥 우리 연구팀에서 이 사람의 직업을 선물한다고. 평생 선물을 한다고. 그리고 계속 지원할 필요도 없어. 자기가 벌어만 먹고 사니까. 거의 198만 원 기본 받는 게 아니고 한 300만 원 받을 수 있게끔 연구팀에서 팔아놨고 컴퓨터는 할 수 있어. 그러면 뭐 마우스로 이렇게 하는 일을 잡을 선물한다고. 그러면 지가 월급 받아가지고 한 20년 동안 똥오줌 받고 부모가 진짜 얘 때문에 그냥 우울하게 생활하다가 얘가 월급을 받아가지고 엄마 월급 받아서 엄마 선물이야 하면서 뭐 한 100만 원짜리 뭐 하나 사주고 아빠 뭐 한 100만 원짜리 뭐 사준다든가 현금으로 준다든가 하면 그 부모는 얼마나 행복하겠어.
그렇죠.
눈물 흘리겠지. 어? 멋있잖아. 그런 사업을 내가 한다고. 난 돈 필요 없으니까. 난 돈 필요하면 그냥 전화해가지고 하면 되고, 나는 차에 기름 넣고 기름값 하고, 기름도 내 적게 먹는 차로 미니쿠퍼 SD 알지? 졸라게 잘 나가고 하체도 존나게 핸들링 예술이야. 강남에서 150, 60km로 그냥 달려. 카메라만 없으면 신호고 뭐고 다 까.
강남에서 그걸 어떻게 달려요?
아, 어떻게 달리는지 내가 카레이스는 김민수가 원빵이지만 길레이스는 내가 대한민국 탑이야. 페라리 람보도 나 못 따라와.
그러다가 사고 나면 가는 거지.
사고 안 나. 졸음운전 사고 이외에는 없어. 나는 졸다가 사고 난 거 없어. 그래서 졸음운전 껌하고 뭐 다 갖고 다니. 졸음 오면 바로 그냥 차 갓길 세우고 그냥 시트 딱 제끼고 자. 지금 i8로 바꾸려고. 제로백 4.4초잖아 그게. 저거는 7.3초고 저것도 잘 나가. 저 정도만 해도 되는데 저게 연비가 18.9 나와. 디젤 연비가 18.9km인데 내가 타면 7km밖에 안 나와. <laughs> Full RPM에 스포츠 모드로만 다니니까. 그리고 나는 여기 1년 내에 오픈할 거고 빌딩이 없어. 뚱뚱이 빌딩으로 해가지고 어디 가는데 지금 내가
쓰레기를 여기다 다 버리시면 어떡합니까? 어디서 오셨어요? 아이, 거기 쓰레기통 거기 있잖아, 그 밑에.
아, 이거 보세요, 시청자 여러분. 내가 아끼는 옷인데 이렇게 됐어요.
그 옆쪽에 저기 뭐야? 쓰레기 매립 거기 있는데 여기다 갖다 버리세요.
말이 됩니까 이게?
일단 놔둬.
내가 저거 뭐야 저거 홍보해 주려고 하는데 이게 뭡니까? 어이가 없는 행동. 일로 오라니까. 사람이
아, 다리 아파요, 다리 아파.
다리 아프면 나처럼 이리 앉으면 되잖아.
아유, 그 돈 비싼 옷을 왜 그렇게 입어?
아, 비싼 옷은 세탁하면 돼. 내구성 좋아. 이거 200만 원짜리라고. 필리플랜이라고.
아, 자랑만 하시네. 아, 참.
멋있잖아. 이리 앉아가지고. 시청자 여러분, 여기 나 세면바닥에 이리 앉아 있습니다. 괜찮죠? 멋있잖아요. 나 편한 데서 사니까. 아까도 걔가 확 잡아 뜯어가지고 옷을 옷장을 확 까더라고. 근데 다 벗어버리려고 그러다가 또 이상한 취급 당해가지고 그래.
아니 근데 뭐 누가 보긴 누가 뭐 지금 보긴 봐요? 예? 누가 뭐 보긴 보냐고.
방송 보고 있지.
누가 봐 보는 사람 하나도 없는데.
아니 이렇게 걸어놓으면 다 본다고.
뭐 쫙 누가 이렇게 쫙 이렇게 뭐
야, 그런 거 올라오는 방송이 있고 안 올라오는 게 있다고. 대화하는 게 있고 내 혼자의 것만 이렇게 전송하는 거.
누가 보는지 한번 하나 확인해봐요.
아니 구독자가 있지. 구독자가 뭐 지금 많이는 없어. 많이는 없는데 있으니까 있다고 하는 거고, 이 앞으로 구독자 씨가 그 막 그냥 1000만 1억 이렇게 조회수 나온다니까. 내가 영상 찍으면 멋있는 영상 찍으면,
맨 싸우는 영상만 <laughs> 올라가 있는데.
아니 싸우는 영상도 많이 올라갔지만 <laughs> 이거 나야.
여기 봐봐요, 봐봐.
이거 나라고.
응?
이거 나라고. 나 나라고. 이거 나. 내 타는 BMW 여기다 경광등 달아가 사이렌 여보세요 나와 47458 이러면 그냥 다 되고, 이건 벤츠 SL 오픈 되는 거.
그러니까 맨날 저기 사고만 치고 다니시구만.
그리고 이거 내가 중고차 매매 시장 내가 중고차 장사를 했거든. 이건 제트스키 줄이 걸려가지고 타고, 이거는 커스텀 하는 애. 이거 아우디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개조해가 만드는 얘 손재주 예술이야. 얘가 이제 메카닉으로 내 팀에 이제 그 들어올 거고, 얘고 내 발톱에 또 네일 이렇게 했잖아. 네일 아트 이런 거 발톱. 이거 바이크 커스텀. 아까 전에 걔가 바이크 뒷바퀴 큰 거가 할리 뭐 이런 거 커스텀 하는 애. 내 살찐모 페라리, 내 아는 동생의 페라리. 그 다음에 이 중고차 매매 상사 내가 앞에서 운영하면서 한 열 몇 명 데리고 있고 장사할 때 이 랩터 포드 F150 랩터 요게 강남에서 웃장 까고 비 오는 날 오토바이 타가 구독자가 2천만 명이 되네. 보스제이 걔는 구속됐어.
유튜브 해가지고 걔가 유튜브를 가르쳐줬다니까. 왜냐면 2천만 명이 보고 나니까 걔한테다가 나 10억 있는데 사업 같이 하자고 오고 5억 갖고 오고 3억 갖고 오고 해가 30몇 억 받아가지고 또 뭐 이 새끼가 클럽 한다고 나이트클럽 하는 거 시흥시에다가 그걸 해가지고 일반 외국인 전용 클럽으로 해가지고 내 몸을 목 수술하고 이제 이거 이 몸 이거 석 달이면 만들어. 똑같이. 이게 포드, 이거 포드 매장이야. 나 여름 되면 이래 반바지에 웃장 까고 태닝 해가지고 이렇게 압구정동을 다 활보하고 다녀. 청담동이고. No problem. 신경 안 써 그 사람들. 멋있다 그런 사람도 있고 뭐지 이렇게 한번 보는 사람도 있고 개의치도 않고 자기 볼일 보러 가. 풍기문란도 아니야. 성기 노출 안 하면 no problem이야. 그리고 외국에는 영국이나 미국 애들은 피부가 흰 애들은 태닝을 햇빛을 받아가 뒤를 이거는 내가 바이크 custom shop 할 때 있는 거. 내가 이제 몸에 문신을 요런 분위기로 내가 팔에 이런 건 안 하고 이런 식으로 내가 할 거고 몸은 한 요 정도 만들 거야. 근육으로. 이거 이제 문신 뜨고 났을 때 내 팔찌 몇 개 꼈는 거 봐봐요. 이만큼 그냥 꼈다니까. 우리 아들. 얘는 걸그룹 애들하고만 사겨. 아들. 확대 보면 되잖아. 요렇게 생겼어. 예쁘게. 지네 엄마가 졸라게 예뻐. 우리 마누라가. 근데 집 나온 지 16년 됐거든.
가셨겠네.
어?
가셨겠어.
아니, 지금도 전화 통화해. 오늘 내 인재석기 사실은 유튜브 하는 애 하고 또 올라가 있는데 걔가 사업 때문에 바빠가지고 형님 안 되겠습니다 해가 그냥 왔거든. 그 걔는 하반신 불수야. 오토바이 사고 나가지고 R차 타다가 뿅카 타다가 여기 시합하는 거. 근데 그 새끼가 캐남 스파이더 알아요? 캐남 앞에 두 개 뒤에 하나짜리.
네.
그 바이크 두 대 갖고 있고 뭐 카니발 리무진에 벤츠 카브리올레 있고 뭐 그 걔를 유튜브 한대 그래가지고 걔를
가세요? 내일 봬요. 예.
섹시하잖아.
아, 무슨 나이 먹고 무슨.
나이 먹고가 아니고 내 흰머리로 염색해가지고 탈색 한 5번 하고 이 흰머리로. 이거는 어머니 내 머리야. 멋있더라고. 그래가 탈색하면 40만원씩 들어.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여기 인제서킷 여기 지금 좀 이따가 드리프트 쪽으로 갈 거고, 이분도 지금 바쁜 분이고 사실은 드리프트 끝났어요.
드리프트 끝났어.
끝났으면 저는 이제 청담동으로 넘어갑니다. 넘어가고 그리고 어떻게
반지 좀 하나 여기 한번 줘봐요.
뭐
꼈다가 드릴게.
이거 요거 요렇게 껴도 되고 요렇게 껴도 되고, 요게 멋있어.
이거, 아니, 이거.
기분 멋있어.
씨. 여기 딱 맞네.
손가락이 왜 그렇게 굵어? 와, 진짜 뚱뚱하네. 요렇게 껴도 되고 요렇게 껴도 되고 요렇게 돌려가지고 요렇게 껴도 예뻐.
손이 저보다 더 굵으신데 뭐.
아니야, 나 가늘잖아요. 이제 형님 동생으로 생각할게.
여보세요?
내 나이 오픈했으니까.
아, 아까 그분 아저씨 또 보내드리려고. 네. 네. 오늘 일요일이라 아마 차가 많이 밀릴 거야, 아마.
아, 차 밀리면 노견으로 씨발 180km 가.
아유.
나는 너 신경 쓰지 마. 나 알았어. 잘 가니까. 여기 가면 1시간이면 청담동 도착이야. 길레이스 top이라고 이수가 여기 카레이서는 중에서 top이라면 나는 공도에서는 내가 top이라고.
알겠습니다.
농담 아니고.
일단.
그리고 나 딱지도 좀 많이 받아. 한 달에 한 10개 이상 받는데 그 나라에 보탬 주는 거잖아.
그럴 것 같아. 아, 그러면 불우이웃에서 그냥 불우이웃 도끼 그냥.
불이웃도 돕기를 하고 나라에 돈도 주고 멋있잖아. 나 이거 유튜브에 내 딱지 오늘 뗐어요 하면서 집으로 날라왔어요 하고. 타큐 목 봐봐, 목 뒤에 타큐.
요거.
예. 그렇게 이 온몸에 타큐는 다 들어간다고.
근데 이런 거라면 이제 나이 먹으면은 이게 안 좋아.
뭐가 안 좋아? 여기 지금 바디크림 로션을 바르면 되고, 내 팔찌 이거 하나 줄게.
아예 없어요.
아들 주라니까.
아니, 우리 아들이 몇 살인데, 우리 애들 몇 살인지 알아요?
몇 살인데?
28이에요. 28 이거 차 안 차지.
28살 이게 차지.
그게 뭔 펄친데, 그게.
이거 갤러리아 명품관 알지?
아,
백화점 안경회사 이름인데, 안경회사에서 안경 하나 사야 주는 건데 나한테 10개 주더라. 그래가지고 내가 하나 주려고. 이게 돈으로 치면 이거
아니야, 없어도.
아니면 말고 뭐.
아유, 슈퍼맨인데, 이건.
슈퍼맨. 나는 슈퍼맨이니까.
<laughs> 날아가면 되겠네, 차 끌지 말고.
차로 거의 날아다니다시피 랠리하다시피 강남에 논현동 같은 데는 위에서 길이 막 이렇잖아. 거기를 한 100km 달려버리면 차가 빵 뜨면서 땅 떨어지면 뒤에 따라오면서 보면 불꽃이 막 쇠가 끓켜서 소바가 다 먹으니까 다 눌리면서 그냥 밑에 바닥이 끓겨버린다니까.
차 박살 나는 거죠.
졸라게 멋있잖아. 거기에 반해가지고 애 하나가 나 20년 동안 25년 동안 나 팬이 돼가지고 있는 애 있어. 내 스토리 얘기하면 장난이 아니야. 아, 배고파.
알겠습니다. 하여튼 조심히 가시고 가다가 뭐 드셔야지 뭐.
배고픈데 어떡해. 뭐 먹을 것 좀 줘.
네?
먹을 것 좀 주라고.
먹을 게 여기 어딨어요 지금.
내 위로 좀 해줘.
우리도 이제 다 퇴근해야 되는데.
뭐 먹을 거 없어?
네?
뭐.
저 호텔 가서 뭐 사 드시든지 해야 돼요. 식당 가서.
아, 호텔 가면 하나 사줘.
아, 호텔 가서 제가 네?
햄버거라도 하나 사줘. 햄버거.
아, 왜 햄버거 없어요 여기는?
내 위자료로 생각하고.
아니, 햄버거가 없다고 여기는.
아니, 호텔 가자고.
호텔에 햄버거가 없다니까.
햄버거 없으면 호텔 커피 한 잔 마시고 오자고.
아니, 나는 못 내려.
커피 한 잔 사줘.
여기 지금 마무리해야 되잖아 지금. 이거 못 움직여.
그러면 자기 사무실에 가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고 나 배웅해주고 나 갈게.
아니, 커피가 없어 여기는.
커피가 없는 게 어딨어. 그럼 호텔로 가. 내 차 타고.
아니, 호텔은 안 돼요. 내가 지금 오다가 이동할 수가 없어. 이제 마무리해야 돼 우리 지금.
그럼 마무리할 때까지 나 방송하고 있을게.
55분이잖아요. 6시잖아요.
아, 그래. 방송하고 있을게.
아니, 난 퇴근해야지 무슨.
퇴근해 해가지고 가는 길에 호텔 잠깐 들려가 커피 한 잔 사주라고. 내가 진짜 내 사람인지 나중에 정말 내 커피 한 잔 사줬으니까 10,000원 썼으니까 한 100배 하면 얼마야? 10,000원에 100배 얼마야?
10,000원 100번 1,000만 원 받아도 돼?
1,000만 원인데 준다니까.
아유, 나는
1,000만 원은 하루에 매출이 수억이라고. 타키온 오픈되면 1, 2, 3층 커피 레스토랑 카페 3층 3개층 뻥 뚫어가지고 웅장한 하고 오페라하우스 그렇게 했지. 위층에는 일반 클럽 이 젊은 애들 노는데 50대 60대도 와서 놀아도 돼.
제발 좀 멋있게 사세요.
그 해가 그 위에 층은 다 벗고 노는 수영장 있는 풀클럽 바다 분위기.
멋있게.
인천에서 매일 땡크로리로 물 배 받아와가 공수해가지고 샘물 바꾸고. 진짜 바다야. 밑에 모래가 깔려있고 야자수 나무 같은 거 여러 바다에 있는 나무 그거를 그 3층 높이 뻥 뚫어가지고 천장 뚫어가 거기다가 심는다고. 심어가지고 뚱뚱이 나무 심어가지고 위에 거 천장 다 있듯이 되는 걸 거기를 잘라가 커팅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몇 개 나무 심고 바다 물 있는 데는 얕게 해가지고 들어가도 뭐 술을 마시고 하는 데니까 위험하니까.
제발 만드세요, 제발.
이거 얕게 해가지고 파도 있잖아. 에버랜드 여기 용인 에버랜드 가면 파도 막 치잖아. 그런 걸 잔잔한 파도까지 해가지고 내가 그 기계 장치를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해놓으면 얼마나 내 고객이 한국 애들이 아니야. 타켓이 일본, 미국, 저 홍콩, 말레이시아 이런 데서 부호들, 부호 딸 아들, 3세들 이런 애들 와가 하루 저녁에 클럽 와가지고 2억 3억짜리 캡을 판다고. 그걸 벌어가지고 나는 중증 장애인한테 직업을 선물했네. 우리는 또 패션팀 있고 패션 디자이너, 산업 디자이너 두 명, 두 팀을 둬가지고 공산품 있지. 이런 것도 여기다 TACHYON 로고 들어가가지고 만들어. 디자인만 해가지고 이 회사에다가 니네들 그 똑같이 해가지고 요거는 좀 이거 나무결 이게 뚱뚱해가지고 잡기 불편하니까 요 얇게 해가지고 TACHYON 로고 TACHYON 여기 받고 여기다가는 뭐 뭐 뭐 적고 요걸 섹시하게 더 만들어 가지고 내 브랜드 이름으로 거기에 DP가 돼. 거기에는 레이싱카 한 대, 모터사이클 할리 저런 커스텀 된 거 한 대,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거지. 이제 방송 끌게 가야 되니까.